여긴 어디래? 아, 몰라. 여긴 어디야 알겠는데. 뭐, 벨라는 왜 또, 왜 사라, 아, 힘을 다 쓰나? 얘는 또, 아이, 잠깐, 뭔가 기운이 이상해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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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금비야, 요술이라도 좀 불어봐. 잠깐만, 잠깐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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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도깨비에 도깨비, 뭐였더라? 아니, 왜 요술 안 부려? 도깨비 요, 요, 뭐였더라? 아니, 요술이 안 부려져. 아니, 이거, 이 녀석은 또 뭐고, 우리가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잠만. 그때 밖에 시점. 뭐야, 이 녀석들 갑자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누나 어떡해? 일단 모르겠다. 모르겠고, 닭먹이는 있나? 잠깐만, 닭먹이는 피로가 지속되어가지고, 그러니까 피로가 지속되어가지고 퇴근을 했대. 했대. 그래. 아니, 또 이상한, 아, 진짜. 진짜. 자, 이거 어떡한담? 그냥, 근데, 지금, 그런데 이거 고스트볼 다른 차원으로도 이동할 수 있다는데, 하려면 이틀 동안 고스트볼을 안 사용해야 한다는데? 아, 어떻게 이틀을 참아. 참아, 진짜. 그리고 다른 차원으로 이동할 리가 있겠어, 우리가. <laughs> 할 리가 있겠어? <laughs> 그때 시점. 시점. 하리와 금비. 야, 잠깐, 잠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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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없나?
아이고. 목소리 바꾸자.
아이고, 아이고, 왜, 아이고, 여기 왜 오셨나요?
아, 당신을 잡아먹을. 고스트볼, 고스트볼, 고스트볼. 실수로 귀신 소환 버튼, 귀신을 골라버렸어. 지금 귀신 소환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아. 나 모르겠다. 그냥 나도 소환할까? 일단 모르겠다. 그냥 소환이 왜 안 돼? 이거 왜 소환 안 돼? 목통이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여기 차원으로 못 온다는. 뭐야, 이 녀석. 이 녀석 왜 이런, 이 녀석 무슨 다른 세계로 만든 거야, 어이. 아니, 이 녀석을 어떻게 해요, 잠깐만. 금비야. 근데, 강한 귀신 소환은, 아, 금비야. 자, 고스트볼, 정목형형, 야야야, 이놈아! 내 머리에! 나도 중력을 사용하면 되지. 그렇다면 정목형형, 형형, 형형, 계속 공격해. 야, 내 눈, 내 눈, 눈뽕 공격이다 이게. <laughs> 절대 내 눈뽕 공격은 절대 못 이길 거다. <laughs> 내 눈. 아이, 참. 아, 그때 둘이한테 청목형형 산하다가 할까. 그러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확률이 높은데. 내 눈! 바로 파이어 어택!
이제 세계가 좀 부셔질 확률이 높은데, 근데 왜 안 부셔지지? 잠깐만. 아하. 하간이 이제 지금 좀 부셔져야 할 거. 아, 문 같은 게 열렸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두리야, 너 뚱뚱해서 못 들어가겠다네. 가겠다. 내가 들어갈게. 야! <laughs> 내가 왔다. 넌 누구인가? 아빠는 도깨비 요스 왜 못 사용해? 잠깐만. 도깨비 요스. 야, 불의 요스. 아, 불이 조금 희미해지고 있지만, 아. 분량이 벌써 이렇게 됐다니. 빨리, 빨리 잡아야 되겠어. 야, 야, 자, 금비야, 신기술을 쓰자. 금비. 아하, 정말 형형, 잠깐 체인지 돼 있어. 아! 예, 자, 이제 기술을 쓰자. 예, 귀신 합숙. 귀신 사현 복귀. 야, 성긴, 긴지 테스트를 할 수 있다. 예, 이때 성긴지 복귀. 예, 너는 또 사람 안 돼, 안 돼. 이러고, 야. 근데 이랬다니. 다음에는 좀 좋게 살기 바래. 네, 넌 이만 차릴게.